여기서 없는 거 분명히 빼라고 찾아 적으라고 그럴 텐데, 그쵸? 없는 게 뭐죠, 이게? Dust seal?
이게 밖에 여기 있는 게 지금 contaminant seal.
아, contaminant seal.
응, 컨테 앞뒤로 얘가 containment
예, 여기 contaminant
예.
seal이고
seal 하나 없고 여기에 dust.
예.
보통 dust seal이라 그러는데 여긴 dust 또 틀리더라고요.
wipe, dust wipe.
dust wipe다 그러더라고요.
음, dust wipe 하나 없고.
그 안에가 또 로드 패킹인가?
예, 그 안에 열어보면은
네.
예.
이게 이제 이것도 이게 분해 조립이 어디까지 분해 조립이냐면 이거 뜯고 지금 뜯은 상태잖아요.
예. 예.
이거 이것도 사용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 사용하실 줄 아세요?
음, 음, 음.
이거 늘려보세요.
아니, 이게 눌러가서 밀려야지.
이쪽으로
아니, 아니, 누르면서, 어. 아니, 이쪽 눌러가면서.
이거를 당겨서 하는 거예요.
어.
어떤 걸 땡겨?
이거 이거를
요거 위에 있는 거, 어.
아,
어.
이거 올 때 <laughs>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하나 딸랑 있다고요.
음.
그럼 이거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거 못 당기다 하면 깨버려요.
요거. 그렇지.
땡기지네.
예, 예,
땡겨지네.
이렇게 당겨 이렇게.
예, 예.
응.
그리고 이렇게 흔들면 죽어도 안 나와요.
음. 눌러주면서 뒤로 제끼는 거.
이렇게 하면서 쭉 당기면서 쭉 당기면서 여기서 이제 자기 이거 네, 사이즈에 딱 맞춰서 하면 되거든요.
사이즈에 맞춰서.
두 개 홈을 끼우는 거 이렇게?
아니 아니 홈 끼우는 하나만 끼우고 하나를 면에다가 이렇게 접촉시키는 거예요.
요, 요, 요 하나만 맥히고 하나만 하면 돼. 응.
그냥
음.
근데 한번 해보세요.
이게 이게 지금
아까 풀어봤어?
음.
이게 지금 짝 잠그는 거잖아요.
응.
근데 이쪽은
반대.
반대지.
이게 지금 잠그는 거예요.
음.
이게 풀 때는 이쪽에 오셔서 이렇게
음. 음.
작업하는 거 딱 보면 아는지 안 아는지 알잖아. 응?
맞아. 저것도 쓰는 것조차도 모르면 그냥 됐습니다.
응.
그러겠지 뭐.
빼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쪽으로 하는 거고.
진짜 여기 와서 뭐 좀 배울 거는 이렇게 중장비 일에 현장에서 하고 계신 분한테 좀 자세히 배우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. 여기는 뭐 실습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 음.
해서 보시면 별거 없어요. 안에는 어차피 오링 하나 들어간다고요.
얘는 오링이고.
음.
네, 그리고 나사부, 그리고 밖에 있는 거 이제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.
예.
이거는 들고, 네, 들고 살짝 살짝 돌리면서
어. 음.
됐잖아요.
네.
그럼 안에도 실이 많아요.
음.
보시죠. 고무링 있고 여기 있고 또 있고.
제일, 제일 바깥쪽에만 하나 있던 게 dust seal.
예, 이게 dust seal 밖에 있는 거.
응.
이게 아마 실린더 뭐 하든 하여간 그런 게 있어요.
현장에선 이거 아세를 교환 안 하고 이거 빼가지고 안에 다 교환해 줘야 되는구나. 실 같은 거는.
예, 현장에서는 이런 이 모델의 실린더, 뭐 실린더, 실린더 패킹류 그러면은 이게 다 나와요.
응. 음. 아세가 나오죠? 음.
다 들어와요.
음.
한 봉지에 다 있어요, 이게.
음.
그러면 거기서 이제, 예, 오링 빼서 오링 새 걸로 갈고,
그 안에 것도 빼가지고,
음.
이거 빼서 새 걸로 갈고, 예, 이거 빼,
그 한 번 뺐으니까 전부 새 거로 교환하겠지. 그렇죠?
그 안에 거, 빼- 안에 거 빼는 거는.
예, 이거 빼가지고 밖으로 내고, 그 문은 찍어가지고, 찍어가지고 빼내고, 이쪽도 찍어서 빼내고, 빼내고, 여기 빼내고.
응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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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제로 많이 저게 터져요?
아, 얘를 빼면 나오네. 예?
실제로는 이제 이쪽으로 많이 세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음. 음. 그 압이 새는 거.
이쪽으로 세요.
그죠? 어.
그러면은 이제 여기 하고, 그 다음에 붐대를 들어온 상태에서 기계를 딱 껐잖아요.
음. 음.
붐대가 쳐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때는 컨트롤에서 새서 쳐지는 경우가 있고, 아니면 내부에서 누설, 이 내부 누설 있잖아요.
음.
이쪽에 있던 오일이 이걸 타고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쪽 압이 떨어지잖아요. 그럼 막 쳐진다고요. 그런 거 이제 진단을 하는 거예요.
음.
베어링.
이거 제일 처음에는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뭐 어떻게 끼울지도 몰라요. 막막해요, 막.
음. 근데 다 하, 하실 줄 알잖아요, 이제. 그쵸?
예?
다 하실 줄 알잖아요, 이거. 다 쓰시니까.
소형 장비는 이렇게 안 복잡합니다. 이렇게 없어요, 또.
어, 그래요?
예.
어, 간단해요?
소형. 예.
어,
대형 장비는 하 몸 피곤해서 못 하겠더라고요.
어,
그럼 들어갈 때는,
예. 들어갈 때는 이거 먼저.
음, 헤드부터.
이거 먼저.
음,
헤드, 헤드부터.
한번 해보세요.
헤드, 그렇지.
음, 그걸 넣어놓고,
이 통째로 뭐라고 그랬죠, 이거를?
피스톤, 헤드, 셀, 로드.
아, 피스톤, 헤드, 아, 어, 로드, 셀?
예. 예.
아, 셀, 방, 방이란 뜻이구나. 한 방.
셀, 예.
셀, 응, 방, 응. 그 다음에 피스톤, 요거는 헤드, 로드.
헤드.
아, 아, 이런 명칭만 알아도 얼마야.
이거는 다 붙어야 되는 거.
예. 진짜 오른쪽으로 돌려야지만 쪼여지는 거네. 요거는 왼쪽으로 돌려, 그렇죠? 그래서 이거 일단 쪼여. 이렇게.
어? 아, 더 또?
응, 응, 쪼여, 응, 쪼여야지. 그거로.
이것도 만약에 이제 혼자 작업을 하라.
음, 반대쪽으로.
그러면, 그러면은 이거를 괜히 제가 그러는 게 아니에요.
어, 긴 걸 해놔야 되죠?
이걸 해서, 이걸 해서 지지를 하고, 뭐, 쪽, 이쪽으로 쪼르면 이쪽으로 하고, 저쪽으로 쪼른다 그러면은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돌려서, 예, 쪼이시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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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그게, 저 보니까, 책에 보니까 뭐 하나 좀 고정하는 거, 그걸 해라
음,
예, 거기 동영상에
그런 거더만.
음.
보면 긴 걸로 하나 누가 줬잖아요.
예, 자, 어, 자, 잡아주고 있어요.
얘는 방향은 없을 것.
반대로.
얘는 왼 나사, 왼 나사.
응, 응. 음.
그래서 이쪽으로 줘야 되니까 이쪽, 이쪽으로 보내고, 예, 이렇게 해서 잡고 딱 끼우면 돼요.
음. 요 가운데 있는 거 이거 뭐라 그러죠?
이거는 이제 풀어지지 말라고.
음, 록, 너트, 저, 로크.
근데 얘는
너트 같은 이게
어.
안 맞네.
지금 원래는 이건 없어도 되는데 사람들이 꽂아놓네.
음,
이게 센터로 오게 만들어야 돼요.
음.
센터로 오게 만들어서 이 홈 있잖아요.
예, 예, 예. 딱 집어주는 거지?
홈.
음.
홈이 딱 대놓고 망치로 툭 쳐요.
음, 음. 봤어요.
그러면은 와샤에 물려서 풀어지지 말라고.
됐네.
음. 이렇게 해서 이거를 잠그고,
음,
잠그신 다음에 이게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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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요.
이거를 뭐 이쪽으로 밀어도 되고,
예, 그거, 예, 오케이.
뭐 펀칭, 펀칭 같은 걸로 이쪽으로 밀어서 홈을 만들어서 이거, 이거.